일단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실 게 뭘까요?
월급이요.
아, 월급이요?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그러면 억이 아홉 자릿수가 맞지? 내가 문과라 가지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돈 벌기 시작한 지 십이 년 된 에디터 H입니다. 어, 지난번에 왜 내가 돈 많이 쓰는 걸 비난하나요? 라는 제목으로 돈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했었는데요. 그 영상에 반응이 엄청나서 깜짝 놀랐어요. 많은 분들이 댓글로 자기 얘기도 들려주시고 공감도 해주셔서 굉장히 저한테도 의미 있었습니다. 그 영상은 여기서 보실 수 있는데, 요약을 하자면 뭐 치열하게 아끼면서 돈도 모아보고 돈을 미친 듯이 써보기도 했는데 나는 소비하면서 삶의 가치를 찾는 사람이었다. 돈도 스타일이다. 십억을 모으든 십억을 쓰든 남의 인생 평가질할 시간에 내 인생 내 방식대로 행복하게 살자. 뭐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예고했던대로 재테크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유튜브에 재테크 요렇게 치면 진짜 엄청 많은 영상이 나오잖아요. 부자가 되려면 어떤 습관을 바꿔야 되고, 내가 쓰는 돈을 십 원 단위까지 계획하고 몇 년에 걸쳐서 십억을 모을 건지 플랜을 짜고. 에디터는 그렇게 할 수 있어?
아, 못하지.
못하지.
해본 적 없고, 지금도 아니고, 앞으로도 못할 것 같다.
어, <laughs> 할 생각 없고? 아니 진짜 그런 영상 보면 대단하다고 생각은 하잖아요. 그리고 내가 요즘에 그 김짬부님 채널을 자주 보는데 그분이 가계부 내역을 공개를 하거든? 근데 그걸 보고 있으면 아, 나는 쓰레기구나. 저분은 한 달 동안 식비를 십일만 원을 썼다는데 나는 지난 금요일에 와인을 마시면서 삼십만 원을 썼다. 그냥 그때 그 와인을 마시고 콱 죽었어야 됐나? 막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저도 그렇고 에디터 M도 그렇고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재테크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란 말이에요. 돈도 스타일이라고 했잖아요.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아끼면 아낄수록 돈 모으는 재미에 행복한데, 어떤 사람은 아무리 아끼려고 해도 스트레스만 받고 아껴지지가 않는 사람이 있어. 그렇다 보니까 저는 조금 더 현실이랑 타협한 버전의 재테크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저처럼 돈 쓰는 걸 좋아하는 소비지향적인 사람을 위해 돈 모으는 방법을 말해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실 게 뭘까요?
월급이요.
아, 월급이요? 어, 되게 본격적이시네요. <laughs> 제가 돈을 얼마나 모았는지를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저는 돈을 모았던 기간이나 수입에 비해서 돈을 많이 모은 편은 아닙니다. 왜겠어요?
돈 너무 많이 쓰니까.
네, 많이 쓰기 때문이죠. 근데 제가 또 영상에서 뭐 명품 하울 할 때처럼 눈에 보이는 것처럼 맨날 돈을 펑펑 쓰기만 했으면 진작에 파산을 했겠죠. 저는 현재 아홉 자릿수의 현금 자산을 가지고 있고요. 쓸 때는 쓰고 모을 때는 모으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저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철칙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신용카드 쓰지 않기. 여러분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저는 체크카드만 써요. 사회초년생 때부터 일부러 신용카드를 안 만들었어요. 아기 때부터 물욕이 강했단 말이에요. 고등학교 때 용돈을 이십만 원을 받았거든? 일일날 용돈을 받았어? 그럼 일일날 바로 백화점 가서 이십만 원짜리 가방을 샀어.
앞으로 나는 한 달 동안 돈이 한 푼도 없는데 뭐 어떻게 되겠지. 눈앞에 갖고 싶은 이 가방이 먼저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그러니까 이런 애가 어른이 되어서 신용카드를 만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파산이죠. 앞날이 너무 뻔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신용카드라는 게 말 그대로 내 신용을 담보로 돈을 미리 빌려서 쓰고 갚는 개념이잖아요. 근데 나는 이게 어릴 때부터 이해가 안 됐어. 어, 지금 나한테 있는 돈을 쓰면 되는데 왜 남의 돈을 빌려 써야 되지? 그래서 무조건 내가 번 월급 안에서 체크카드로만 돈을 썼습니다. 그러면 뭐 되게 비싼 물건을 할부로 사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물어보실 텐데, 만약에 삼 개월 할부로 사야 될 정도의 비싼 물건이면 삼 개월 동안 돈을 모아서 사면 되는 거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는 서른 살 때 파리 여행을 가서 첫 번째 샤넬백을 샀는데 그것도 일 년 동안 샤넬 적금을 따로 들어서 돈을 모아서 유로로 현금 다발을 들고 가서 샀어요. 그런 타입이에요, 제가. 뭐 주변 사람들은 야, 신용카드 쓰면 할인도 많이 되고 포인트도 쌓이고 이득 보는 게 많은데 체크카드만 쓰는 건 진짜 미련한 짓이다 막 이러기도 하거든요. 똑똑하게 관리해서 쓸 수 있는 사람이면 신용카드 혜택 너무 좋죠. 근데 나는 나를 못 믿겠어. 체크카드를 쓰면요, 아무리 돈을 펑펑 쓰고 다녀도 내가 감당하지 못할 일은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 습관이 제 인생을 구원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물론 필요할 때는 지금 신용카드를 만들어 놔서 써요. 금액대가 높은 물건 해외 직구할 때 할인받거나 수수료 뭐 아끼려고 쓰기도 하고, 백화점에서는 백화점 카드 쓰는 게 할인되는 게 많아서 가끔 쓰기도 합니다. 하지만 메인은 체크카드를 쓰고 있다는 거. 두 번째, 모으고 남은 돈을 쓰자. 쓰고 남은 돈을 저축하면 큰일 나요, 여러분. 저축하고 남은 돈을 쓰는 거죠. 너무 당연하고 교과서적인 얘기죠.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안 하는 친구를 제가 많이 봤어요. 저는 월급 들어오는 날 모든 적금이 그날 바로 계좌 이체가 되게 해두었어요. 이거는 제가 사회초년생 때부터의 습관이에요. 그리고 신용카드도 잘 안 쓰니까 자연스럽게 나는 빠져나가고 남은 돈 안에서만 소비를 하게 되겠죠. 자, 세 번째는 일 년 단위로 저축 목표액을 만들기예요. 모으는 돈도 일 년 단위로 목표를 세워두면 동기부여가 돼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살짝 무리다 싶게 좀 높게 잡으세요. 사실 이거 목표 채우지 못한다고 뭐 누가 따귀를 찰싹찰싹 때리고 혼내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은 한 달에 최소 이백만 원의 현금을 일반 적금 상품으로 모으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에디터 H의 일 년 목표 저금액은 이천사백만 원인가? 아니지. 여기다 조금 높여 삼천만 원 정도로 목표를 잡는 요게 포인트예요. 그러면 육백만 원이 비잖아. 이거는 정기적금 말고 자유적금 같은 걸로 채워 넣으시면 됩니다. 오늘 커피를 한 잔도 안 사 마셨어. 그러면 뭐 삼천 원, 사천 원을 모아. 이번 달에는 뭐 다이어트를 시작해서 술자리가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평소보다 한 이십만 원을 덜 쓴 것 같아. 그러면 그 이십만 원을 더 저축을 하는 거지. 특히 회사 생활을 하시는 분이면 짜투리 돈이 솔직히 계속 생기잖아요. 명절에 나오는 보너스 있고 연말 보너스 있고 생일 보너스도 있고, 저희 회사는 뭐 구독자가 오만 단위로 오를 때마다 보너스가 나가거든요. 근데 우리 직원인 유니피디 월급 외에 들어오는 보너스는 다 모은다 그랬죠?
네, 안 써요.
그래, 안 쓰고 모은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비정기적인 수입, 짜투리 돈을 모으면 생각보다 큰 돈이 모여서 채울 수 있어요, 여러분. 네 번째는 번외 수입 만들기입니다. 월급 외의 수입인데요. 저는 어, 이전에 이제 기자 생활하고 직장 생활을 할 때도 투잡을 하거나 막 이런 열정은 없어서 그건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근데 기자라는 직업의 특성상 소소한 알바가 생기더라고요. 다른 잡지에서 외고를 의뢰를 받아서 글을 좀 써주거나 방송 출연을 가끔 해서 출연료를 받거나 아니면 어떤 기업에서 뭐 신제품 관련 컨설팅으로 이제 얘기를 조금 해주고 사례비를 조금 받거나 아주 가끔 있었어요. 매달 있는 거는 아니고 두세 달에 한 번 정도는 있었던 것 같아요. 금액도 보통 크지 않아요. 해봐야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근데 여러분, 월급이 이십만 원 오른다고 생각하면 그거는 되게 큰 돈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런 수입이 짭짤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목표를 굉장히 낮게 잡아서 월급보다 십만 원, 이십만 원 정도를 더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는 거죠. 머리를 떼굴떼굴 굴려보세요. 어쩌면 유튜브나 블로그, 인스타를 꾸준히 운영하는 것도 정말 소정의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만약에 내가 어씨 나는 유튜브로 먹고 살 거야 라고 목표를 잡으면 이거는 너무 멀어요. 근데 취미로 유튜브에 가끔 영상을 올리면서 광고 수익으로 한 달에 십만 원만 벌어보자 라고 하면 그거는 조금 더 현실적인 목표가 될 수 있거든요. 하다못해 뭐 당근마켓에 안 쓰는 물건을 파셔도 좋고 내가 가진 시간이랑 능력을 아주 살짝 활용해서 약간 돈을 벌 수 있는 소소한 알바가 뭐가 있을지 한번 궁리를 해보십시오. 적금은 쪼개서 하기. 지금은 적금 이자가 거의 붙지 않기 때문에 돼지저금통이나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돈을 쓰지 않고 잘 묶어두고 모아두려는 목적이 제일 크죠. 근데 사람이 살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적금을 깨야 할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필요한 경우에 제일 작은 적금 하나만 깰 수 있게 적금을 쪼개두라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그걸 한 이 년쯤 붙다가 집에 일이 생겨서 깨야 돼. 그럼 어떻게 되겠어? 진짜 모든 의욕이 다 사라지고 그 돈이 진짜 허공에 흩어질 거란 말이에요. 저는 오십만 원짜리 적금 네 개에 가입을 해서 나눠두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한 번 모은 돈은 진짜 꼭 써야 될 일이 있는 게 아니면 영원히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꼭꼭 감춰둬야 돼. 예적금 상품에 늪에서 계속 뺑뺑이를 돌게 둬야 하는 거예요. 만기 해지를 해서 내 입출금 통장으로 돈이 들어오면 나도 모르게 쓰게 됩니다. 오십만 원짜리 일 년짜리 정기적금이 끝났으면 육백만 원에 좁쌀만한 이자가 붙었겠죠? 그 이자까지 싹 긁어서 그 상품 그대로 새로운 예금 상품에 엎어치기를 하고 나는 다시 새로운 정기 적금을 가입하는 거예요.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주거래 은행인 우리은행에 아홉 개의 예적금 상품에 가입이 되어 있고 이게 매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계속 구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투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투자를 하면서도 안전자산인 현금은 꾸준히 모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저는 지금 주식을 하고 있는데요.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는 일 년이 조금 넘은 초보 투자자입니다. 어, 작년에 주식시장이 워낙 대단했잖아요. 정말 유니크했죠. 이례적이었다고 하는데 다들 많이 버셨더라고요. 저도 사실 백 퍼센트 이상 벌었던 종목도 있고 그렇게 돈을 벌 수 있다는 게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막 이렇게 들으면 어우, 씨, 되게 돈 많이 벌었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하다 보니까 욕심이 나가지고 계속 돈을 끌어와서 주식에 넣고 다른 종목에도 막 투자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 잃는 것도 생기고 계속 벌기만 할 수는 없더라고요. 가장 많은 깨달음을 주고 갈등을 하게 했던 종목이 바로 만인의 종목 테슬라인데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작년 초에 들어가서 사십 퍼센트 정도 벌고 한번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서 칠십 퍼센트 수익이 났을 때 나왔습니다. 이게 나올 때 정말 힘들었어요. 이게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여기서 깨달은 게 뭐냐면 잘 공부를 하지 않은 분야에 투자를 하니까 언제 빠져야 될지 계속 오르는 상황에서 욕심만 커지고 매도 타이밍을 잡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잘 알고 있는 분야에만 투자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게 주식이 왜 오르고 어, 왜 빠지고 있는지 내가 이해하고 있어야 매도할 타이밍을 스스로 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은 솔직히 주식이 너무 심하게 빠져서 쇼핑도 줄었어요. 버는 돈 있는 돈 주식에 다 넣어버려가지고 진짜 돈이 없더라고. 사실 너무 공격적으로 주식 투자 비율을 높인 것 같아가지고 살짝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아니더라도 이티에프도 시작해볼까 싶고 금을 사놔야 되나 싶기도 하고 여러분도 자기의 투자 성향에 맞는 방법을 공부를 해서 찾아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돈을 쓰는 얘기에 대해서 해볼게요. 저는 재테크 유튜버들이 하지 말라는 거는 정말 다 하거든요. 스트레스 받으면 감정적으로 돈 쓰기, 사람들 만나면 밥 잘 사고 술 잘 사고 남한테 선물하는 거 좋아하고 명품 좋아하고 택시도 많이 탑니다. 근데 돈을 많이 쓰는 부분이 있는가 하면은 돈을 거의 쓰지 않는 부분도 있거든요. 아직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으니까 월세나 전기세 뭐 이런 부분에서 자유롭기도 하고 골프를 치거나 뭐 스포츠를 좋아하거나 돈 드는 취미도 없고 뭐 피부과에 가거나 네일 관리 뭐 이런 것도 흥미가 없고 평일에는 회사에서 점심이랑 저녁 다 사주고 커피 머신 종류별로 다 있으니까 커피값, 밥값이 평일에는 한 푼도 나가지 않아요. 그리고 저는 사실 매일 야근을 하기 때문에 주말을 제외하고는 약속도 거의 잡지 않고 운전도 안 하고 차도 없으니까 평일에는 진짜 교통비를 제외하고는 돈을 거의 쓰지 않는 환경인 거죠. 교통비가 택시비라는 게 약간 함정이긴 한데 이것도 사족을 달자면 아주 작은 규모지만 사업을 하고 있고 항상 시간에 쫓기면서 살다 보니까 내 시간을 아낄 수 있는 것에는 비용을 아끼지 않게 되더라고요. 내가 택시를 타지 않으면 절약할 수 있는 택시비라는 돈과 내가 택시를 타서 절약한 시간과 체력 중에 뭐가 더 값질까? 라고 질문을 하면 저는 항상 제 시간이 제일 값비싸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돈을 쓰는 방법은 내 가치가 어디에 있느냐를 말해주는 거예요. 미래를 대비하는 데 가장 큰 가치를 주는 사람은 돈을 모으고, 교육에 가장 큰 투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뭐 학업에 투자를 하고, 시간이 가장 소중한 사람은 한정된 시간을 값지게 보내기 위해 돈을 쓰겠죠. 저는 그렇거든요.
어, 제 소비를 돌아보면은 제가 재테크 영상을 찍는다는 게 어이가 없을 정도로 진짜 절약할 수 있는 부분이 정말 많다는 거는 알고 있거든요. 저는 비슷한 물건을 두세 가지 같이 구입해서 비교해보고 쓰는 습관이 있어요. 얼마 전에도 원래 쓰던 샤넬 쿠션이 단종돼가지고 아르마니 쿠션이랑 로라메르시에 쿠션을 두 개를 같이 구입했어요. 저한테 더 맞는 걸 비교해보고 찾아서 쓰려고. 하나를 다 쓰고 다른 하나를 사서 쓰면 되지 않냐라고 말하실 수도 있는데 피부에 안 맞는 제품을 스트레스 받으면서 쓰는 게 저는 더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전에 슬로우 뉴스에서 소비에 실패할 여유라는 글을 본 적이 있어요. 항상 돈을 아끼기 위해 어떤 물건을 살 때 실패할 여유가 없었다라는 필자의 내용이었는데 딱 하나만 고를 수 있으니까 실패하지 않는 그럭저럭 맛있는 동네 식당, 지금 옷이랑 비슷한 디자인에 실패하지 않는 옷만 골라왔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소비의 선택지에 실패라는 항목이 생기면서 드디어 취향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글이었습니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내 모든 소비의 최대 목표는 실패하지 않기가 됐다. 그 사이에 내 취향은 질식당했고 시야는 납작해졌다. 되게 좀 마음이 아픈 문장이었는데 저 역시 똑같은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이 글에 너무 크게 공감을 했어요. 알뜰하게 사는 걸 좋아하지 않는 사람에게 가성비랑 최저가만 강요하는 삶은 좀 슬프잖아요. A랑 B를 모두 써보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뭔지 알 수 없는 삶은 그만큼 취향의 시야가 좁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 소비에는 항상 실패에 대한 기회비용이 포함되어 있고 그만큼 제대로 절약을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실패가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진짜 좋은 게 뭔지 찾아가고 그걸 컨텐츠로 만들고 여러분한테 알려줄 수 있어서 되게 기쁘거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 절약하지 말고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고 돈 쓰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행여 여러분이 어저께 산 화장품이 별로였어도 좀 실패한 소비를 했어도 그게 돈 낭비였다고 너무 자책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나는 올해 서른이 넘었는데 친구들은 다 몇천만 원씩 모아놨다는데 한 푼도 저축한 게 없어 이러면서 자책하지도 말고요. 투자에도 소비에도 실패할 수 있는 여유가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돈은 이제부터 모으면 되고 별로였던 물건은 이제 알았으니까 다음에는 더 좋은 걸 고르면 돼요. 원래 취향을 만드는 데는 시간이랑 돈이 들더라고요. 쓰기도 하고 모으기도 하면서 재밌게 삽시다. 조금 여유를 가지고 내 템포를 찾아봅시다. 하지만 먼저 천만 원은 모아봐야 한다. 이 천만 원의 의미를 모르시겠으면 이전 영상을 한번 꼭 봐주세요. 네, 이게 오늘 에디터 H의 어, 현실적인 재테크 썰이었습니다. 별거 없죠, 여러분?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어.
도움이 됐어요. 아주 의미 있는 영상이었습니다.
네? <laughs> 진심이 아니신 것 같아요.
아니, 진심인데 왜 그래? 나의 진심을 왜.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혹시 조금 더 본인의 경험담도 나누고 싶으신 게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대표님이랑 같이 얘기를 해보든 또 다른 영상을 준비해볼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 바이바이!